여러분, 신명기 28장은 성경에 나오는 모든 복과 저주를 기록하고 있는 성경, 그 중에서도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과 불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저주를 말씀하시고 있는 본문이 신명기 28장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순종하는 자에게 어떤 복을 주실까? 오늘 본문을 보니까 순종하는 자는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자녀가 복을 받고 소산이 복을 받고, 소유가 복을 받고 그릇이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야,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와 있든지 간에 관계없이, 상황과 환경과 여건과 조건과는 관계없이 복을 받을 것이다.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대적을 멸하여 주시고, 대적을 멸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실 뿐만 아니라 이 땅 살아갈 때에 세상 사람들로부터 존귀 여김을 받는 삶을 살아가게 할 것이다. 때에 따라 공급하시는 은혜를 누리며 지혜가 필요할 때는 지혜를 주시고, 물질이 필요할 때는 물질을 주시고, 사람이 필요할 때는 사람을 주시는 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내가 너희를 꾸어줄지언정 꾸지 아니하고, 아멘, 예, 꾸어줄지언정 꾸지 아니하고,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아니하고, 위에 있을지언정 아래가 되지 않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실 것이다. 이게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자 축복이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어요. 여러분, 반대로 15절에서부터 신명기 28장 마지막 68절까지는 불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저주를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보다 3배 가까이 더 많이 말하고 계세요. 근데 이거를 다 설교하기는 지금 그렇고, 여러분, 성경 전체를 통하여 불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세 가지 저주는 무엇일까? 베드로전서 2장 7절에서 8절의 말씀을 보니까 어떤 말씀이 있냐면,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 마이크가 좀 울려요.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그러니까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시험과 유혹이 많이 생기는 인생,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시험과 유혹이 많은 인생을 살아갈 것이다. 여러분, 제가 자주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정도 믿었고 이 정도 다녔으면 이제는 시험이 없는 인생을, 이제는 유혹 따위에는 신경 쓰지 않을 정도의 믿음은 가지고 살아가야 되잖아요. 근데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 아니 그렇게 오래 다니고 그렇게 오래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시험이 있고 끊임없이 유혹에 쓰러지고 넘어지는 그런 것들에 영향을 받는 삶을 살아갈 것이다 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고, 에베소서 2장 2절은 뭐라고 증거하느냐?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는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그러니까 여러분, 불순종의 영, 사탄이 누구를 통하여 역사를 해요? 마귀가 누구를 통하여 장난질을 해요? 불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불순종하는 사람들 안에서 마귀가 장난질을 친다. 그래서 불순종할 때는 여러분 인생 살아가는 동안에 수많은 시험과 유혹이 있을 뿐만 아니라 마귀의 장난질을 경험하고 살아가야지 되고, 레위기 26장 14절에 보니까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을 쇠약하게 할 것이며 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 인생 살아가는 동안에 믿음의 사람들이 원치 않는, 뜻하지 않는 재앙과 어려움을 당하며 살아갈 것이다. 요 세 가지를 간단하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성경 전체를 통하여 불순종하는 자가 사는 인생을 세 가지 용어로 정리를 한 적이 있어요. 첫 번째, 여러분 구멍 뚫린 전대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요. 구멍 뚫린 전대와 같은 인생이라는 게 뭐예요? 앞에서는 열심히 수고하고 힘쓰고 애써서 모아, 물질도 모으고 기도도 모으고 봉사도 모으고 헌신도 모으고, 근데 뒤돌아보면 내가 모아둔 게 구멍이 뚫렸어. 아니 건강의 문제 때문에 새, 자녀의 문제 때문에 새. 그래서 뒤돌아보면 그렇게 오랜 시간 수고하고 힘쓰고 애썼는데 뒤돌아보니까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는 구멍 뚫린 전대와 같은 삶을 살 것이다. 여러분 두 번째, 여러분 이가봇 인생이 뭐예요? 이가봇 인생이라는 것은 사무엘상 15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가 아말렉과 전쟁할 때 아말렉을 진멸하고 아무것도 남기지 말아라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 사울이 전쟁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게 보이는 거야. 너무 귀한 게 보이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이거 예물로 드린다는 핑계로 요거를 세상 말로 꼬불쳐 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사울에게 뭐라 그러느냐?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야, 네가 어떤 의도로 어떤 명분을 가지고 나를 위하여 그것을 남겨뒀다 손치더라도 내 말은 그게 아니잖냐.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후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주셨던 모든 은혜와 축복과 능력과 직분을 거두어 가시는 이게 이가봇 인생이에요.
초창기에는 예수 잘 믿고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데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가 없어져, 은사가 없어져, 능력이 없어져, 직분이 없어져. 이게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온전히 깨달아 듣지 않고 분별하여 주의하여 듣지 않고 불순종하였을 때, 불완전하게 순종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와 은사와 능력과 축복을 거두어 버리시는 이가봇 인생으로 전락할 것이다. 여러분, 세 번째, 불순종하는 자는 어떤 인생을 살아가느냐? 보김 인생을 살아가요. 구멍 뚫린 전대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이가봇 인생을 살아가고 보김 인생을 살아가죠. 여러분, 보김 인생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세 가지를 명령하셨어요. 너 그 땅 사람들을 모두 다 진멸하고 그 땅 사람들과 언약을 맺지 말고 그 땅 사람들과 결혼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물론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부스의 전략에 놀아나기는 했지만, 여러분, 이 여부스의 전략에 놀아나서 여부스 족속과 언약을 맺어버리잖아요. 근데 사실 엄밀하게 말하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부스와의 언약을 맺고 나서 이거를 깨던가 회복을 시키셨어야 돼. 회복을 했어야지 돼요. 철회를 했어야 돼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 마음에는 어떤 마음이 있었어요? 내가 가나안 땅에 가서 해야지 되는 힘든 일, 천한 일, 그거 굳이 내가 할 필요 있어? 이 여부스 사람들이랑 언약을 맺어서 내버려 두면, 야, 내가 힘든 일 할 필요 없잖아. 내가 천한 일 할 필요 없잖아. 내가 어려운 일 할 필요 없잖아. 그러니까 자기의 유익과 편리를 생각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여부스와 전략을 맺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는 했지만 불완전하게 순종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 그래요? 야, 네가 내 말을 어긴 그 여부스 족속들이, 그 가나안 사람들이 네 평생에 네 옆구리의 올무와 발목의 가시가 될 것이다. 옆구리의 가시와 발목의 올무가 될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보김이라는 이름의 뜻이 뭐예요? 보김이라는 뜻은 우는 자들이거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백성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 믿음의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갔어. 그럼 천국에 들어가면 어때야지 돼요? 기쁨이 넘쳐야 되죠. 평안이 넘쳐야지요. 행복이 넘쳐야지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땅은 그런 땅이거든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천국은 그런 곳이거든요. 근데 천국에 들어갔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은혜와 축복은 누리지 못하고 그 속에서 맨날 징징징징징징징징 우는 인생. 아니, 왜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왜 구원받았는데, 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왜 하나님께서 축복을 예비하시는데, 교회를 다니는데, 믿음을 가졌는데, 내가 왜 목사인데, 장로인데, 권사인데, 안수집사인데, 왜 가나안 땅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징징 울어대는 보김 인생을 살아갈까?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지 않고 적당하게 어떤 이유와 명분을 대면서 여러분 온전하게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인생을 살아갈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이라는 것은 순할 순자에 따를 종자를 써서 순수하게 따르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시면 토달지 말고 그냥 예. 근데 이 순종이 완전한 복으로 이어지는 순종이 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가 뭔지 아세요? 기쁘게 순종하셔야 돼요. 여러분, 어차피 할 거, 어차피 하나님의 일을 할 거 기쁘게 좀 하시기를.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복을 못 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일을 하기는 하는데 투덜거리면서 하거나 징징거리면서 해. 그럼 복으로 연결이 안 돼요. 그래서 완전한 순종의 축복을 누리기 위한 첫 번째, 기쁘게 순종하라. 두 번째, 완전하게 순종하라. 순종하려면 그냥 100% 순종해야지. 사울처럼 90%, 95%, 99% 순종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축복으로 연결이 되지 않는 거예요. 세 번째가 뭔지 아세요? 즉각적으로 순종하라. 기쁘게 순종하고 완전하게 순종하고 즉각적으로 순종할 때 내 순종이 신명기 28장에서 얘기하는, 신명기 28장에서 약속하시는 축복으로, 모든 복으로 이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순종에 대해서 말씀을 준비하다가 좋은 나무 성품학교 이영숙 박사가 순종을 정의 내린 것이 정도환 목사가 정의 내린 거랑 조금 다르더라고요. 정도환 목사는 순순히 따르는 것을 순종이라 그랬는데, 이 이영숙 박사는, 정도환도 박사입니다. <laughs> 이영숙만 박사가 아니라 정도환도 박사거든요. 이영숙 박사는 뭐라 그랬냐면, 나를 보호하고 있는 사람들의 지시에 좋은 태도로 기쁘게 따르는 것. 나를 보호하고 있는 사람들의 지시에 좋은 태도로 기쁘게 따르는 것. 순순히 기쁘게 따르는 것은 뒤는 다 똑같죠. 근데 이 이영숙 박사는 앞에 전제 조건을 한 가지를 더 달았어요. 그게 뭐냐? 나를 보호하는 사람들의 지시에 순순히 따르는 거라는 전제 조건을 하나 더 달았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시거나 교회 생활을 하시다 보면 어떤 목회자나 어떤 성도나 어떤 사람이나 어떤 권위자가 잘못된 신학이나 부족한 신학이나 나쁜 의도나 악한 의도를 가지고 성도들을 그루밍하거나 가스라이팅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권위자가, 목사가, 장로가, 권사가, 맏이가 그냥 밑에 있는 잘 모르는 성도들에게 나쁜 의도는 아닐지라도 부족한 의도, 잘못된 의도, 자기는 옳다라고 생각하는 의도를 가지고 가스라이팅을 하거나 그루밍을 하거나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 야, 순종이 제사보다 나아. 순종해. 근데 그때 순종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어떤 사람이 잘못된 신학을 가지고, 부족한 신학을 가지고, 나쁜 의도를 가지고, 악한 의도를 가지고, 야, 성경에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랬어, 순종하라고. 그러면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아, 저 목사님이 조금 부족하고 모자라도 이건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니까 순종하는 게 맞겠지 라고 순종하다가 뉴스에 나오는 거예요. 문제가 터지는 거예요. 교회가 어지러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이영숙 박사가 얘기했던 전제 조건, 나를 보호하고 있는 사람들의 지시에, 그러니까 나를 향하여 선한 의도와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의도를 가지고 다가오는 사람들의 말씀에 듣고 순종하는 게 순종이지, 잘못된 신학이나 부족한 신학이나 나쁜 의도나 악한 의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빌어서 순종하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의 말에 순종하는 것은 여러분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분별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거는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분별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를 해하려고 하는 사람, 나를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 잘못된 신학과 부족한 신앙 수준을 가진 사람, 나쁜 의도와 악한 의도를 가지고 하는 말을 듣는 것은 순종이 아니라 분별이 없는 것이다. 어떤 목사님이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교회도 가끔 뭐 세상에도 그렇지, 예배 드리다 보면 가끔 핸드폰이 울릴 때가 있어요. 근데 이 목사님이 참다 참다 듣다 듣다 하루는 아, 이거 예배 시간에 핸드폰이 울리니까 지금 그래. 그래서 설교를 하실 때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는 데에 방해가 되는 것들은 집에 놓고 옵시다. 은혜 받는 데 방해가 되는 것은 우리 집에 놓고 옵시다. 이렇게 광고를 했어요. 근데 그 다음 주가 돼서 예배를 드리는데 맨날 똑같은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 집사 부부 중에 남편이 안 보여. 아니, 맨날 똑같은 자리에서 함께 예배 드리던 부부인데 갑자기 남편이 안 보여. 그래서 이상하다. 남편 집사님이 빠질 분이 아닌데, 이 남편 집사님이 안 나오실 분이 아닌데 무슨 일이 있을까 싶어서 아내 집사님을 불러서, 집사님, 왜 남편 집사님이 안 오셨어요? 라고 물으니까 이 아내 집사님이 뭐라 그래요? 아니, 목사님이 지난주에 예배에 방해되는 것들은 집에 두고 오래매요. 여러분, 이게 순종이에요? 여러분, 오늘 성경을 잘 보세요. 오늘 신명기 28장은 순종에 따른 복을 얘기해요. 근데 순종에 대한 복을 이야기할 때 1절에 순종 앞에 어떤 말이 있냐면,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어떻게 듣고요? 삼가 듣는, 먼저 듣는, 삼가 듣는다는 게 뭐예요? 주의하여 듣고 분별하여 듣고, 들을 말을 들어야지. 순종해야 할 말을 순종해야지. 이건 성경에도 없는 거고 나를 향한 악한 의도고 온전한 신학도 아니고 바른 신학도 아닌데, 여러분, 정도환 목사가 성경에 없는 것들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순종하라 그러면 여러분 순종하셔야 돼요? <laughs> 네, 그게 맞습니다.
모든 목회자가 다 맞아요? 성경에 맞을 때만 맞는 거예요. 성경에 맞으면 좀 무리된 이야기를 하더라도 순종하는 것이 맞지만, 성경에 없는 것, 전통에 없는 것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 분연히 일어나셔야지 돼요. 목사님, 그게 성경에 어디 있습니까? 왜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것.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순종을 하기 위한 전제를 뭐냐? 여러분 삼가 듣고 들을 말에 순종을 해야지, 듣지 말아야지 될 말까지도 하나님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순종을 하니까 한국교회가 이 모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오늘 본문 2절에 보면 순종이라는 말을 하지 않고 무슨 말을 해요? 오늘 본문 2절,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뭐하면? 듣고 따르는 거예요. 듣고. 듣지도 않고 아무 생각 없이 목사가 얘기한다고 아멘, 장로가 얘기한다고 아멘, 부흥사가 얘기한다고 아멘, 이게 아니에요. 삼가 듣고 청종하여 듣고, 이게 하나님의 말씀일 때 순종하는 게 복으로 연결되는 거지. 여러분, 그냥 무턱대고 순종하는 것은 순종이 아니라 분별 없는 것이다. 제가 이번에 성품에 대한 설교를 하면서 많이 이런 얘기를 해요. 많은 사람들은 자기 신앙이 되게 좋은 신앙이고 바른 신앙인 줄로 알아요. 근데 사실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많아요. 나는 내 신앙이 되게 좋은 신앙이고 내 신앙이 되게 바른 신앙인 것처럼 모든 사람들은 생각하는데, 사실 내 신앙은 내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판단하는 것이고 이웃이 판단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내 신앙은 그리 좋은 신앙이 아니다. 그래서 자기 신앙이 어떤 신앙인지를 객관화하여 평가하는 것이 되게 중요해요. 제일 좋은 거는 목사님한테 물어보는 건데, 저도 나쁜 사람한테 나쁘다고 얘기를 못하겠어. 아, 집사님 그러실만 하니까 그러시죠. 저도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자기 신앙이 정말 좋은 신앙인지 나쁜 신앙인지를 한번 점검하셔야 되는데, 지난 시간에 우리가 긍정이라는 예수님의 성품을 보면서 긍정지수, PQ, IQ, EQ, PQ, 긍정지수에 대해서 살펴보았다면, 오늘은 내가 과연 순종의 사람인지 불순종의 사람인지를 객관적으로 테스트해보자고요. 여러분, 프린트물을 나눠드렸죠. 프린트물을 좀 보실까요? 이 프린트물은 자기의 순종지수를 객관화하여 평가하는 테스트인데, 사실은 요거는요 되게 간단한 버전이에요. 그리고 요거를 자기 순종지수를 조금 정확하게 알고 싶은 사람들은 제가 하나 만들어서 카카오 채널에 올려놓을게요. 20가지 항목 정도를 점수별로 테스트하는 테스트가 있는, 논문에 나온 테스트기가 있는데, 그거를 예배 시간에 하려 그러니까 지난주에도 안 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간단한 거를 가지고 나왔어요. 자, 볼펜이 없는 분들은 손 드시면 저희가 볼펜을 나눠드릴게요. 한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의 질문에 조금 지금의 질문에 OX를 하시는 거예요. 1. 나는 까다로운 상사나 연장자의 말에 잘 순종하지 않는다.
순종하지 않으면 O, 순종하면 X. 2. 나는 동료들과 선배나 동료에 대해 험담을 자주 한다. 험담을 자주 하면 O, 안 하면 X. 3. 나는 상사의 지시에 당신이나 잘하시지 왜 내가 해야 돼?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면 O, 아니면 X. 4. 나는 윗사람과 같은 뜻이나 마음을 품으려고 노력하지 않는데, 너는 너고 나는 나지. 교회의 목회 방침은 목회 방침이지 내 목회 방침은 아니야. <laughs> 뭐 이렇게 이렇게. 5. 나는 나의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화가 난다. 나는 나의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화가 난다. 화가 나면 O, 화가 나지 않으면 X. 6. 나는 작은 일보다 큰 일이 주어졌을 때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아니, 큰 일은 최선을 다하겠는데 작은 일은 뭐 대충 해도 돼, 이렇게 생각하는 거. 7. 나는 상사의 무리한 요구에 아무 불평 없이 묵묵히 일하면 바보 취급을 받는다고 생각한다. 그렇게 생각하면 O, 아니면 X. 8. 나는 가르침을 받거나 훈계를 들으면 자존심이 상한다. 목사님이 불러서 집사님 이러면 나 마음이 상해. <laughs> 어우, 내 연약함을 고쳐주시려고 하는구나, 이게 아니라 확 짜증이 나거나 마음이 상해. 9. 나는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가 많다. 10. 나는 내가 속한 공동체 리더를 신뢰하지 못한다. 목사를 신뢰하지 못하겠으면 O. 아니, 나는 목사님이면 믿어. 그래서 그러면 X. 여러분, 동그라미가 몇 개나 되세요? 자기 동그라미 개수를 보시면 돼요. 동그라미 개수가 하나에서 세 개인 사람 손. 1부 때는 더 많았는데 2부 때는 좀 적네. 예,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동그라미가 하나인 사람들은 협조적이고 순종적인 사람, 순종훈련이 다 잘 돼 있는 분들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면 4개부터 6개 있는 사람은 손을 안 드셔도 돼요. 들라 그러면 안 들 거니까. 4개부터 6개 있는 사람은 타협적이고 계산적인 사람, 똑똑한 사람들, 머리가 굴러가는 사람들, 계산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말씀과 자기의 생각 사이에서 갈등하는 사람들. 요게 4개에서 6개. 그리고 7개에서 10개 절대 손들지 마세요. 7개에서 10개는 여러분 안타깝지만 자기중심적이고 고집이 센 사람, 순종의 사람이 아니라 불순종의 사람에 가까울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는 여러분의 순종지수와 이 순종지수 테스트를 통해서 나온 여러분의 순종지수가 맞아요? 같아요? 아니면 조금 틀려요? 달라요?
여러분, 자기 신앙은 자기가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 신앙의 수준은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거고 다른 사람들이 판단해 주는 거지. 그래서 저는 제가 부정신학을 하는데 제가 설교를 준비를 하고 나서 제 설교가 혹시나 틀릴까라는 걱정을 엄청 많이 해요. 내가 하는 설교가, 내가 하는 목회가 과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까? 성경이 말하는 바른 걸까? 이거에 대한 의심과 의구를 끊임없이 해요. 그래서 맞다라고 어느 정도 확신이 있을 때 그 길을 걸어가죠. 여러분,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은 악한 경향성이라는 걸 갖고 있어요. 이게 이제 물리학에서는 엔트로피 법칙이라고 그러거든요. 엔트로피 법칙이 뭔지 아세요? 그냥 어떤 사물이나 사건을 그냥 내버려 두면, 자연적으로 방치하면, 여러분 사람이 그냥 지난 금요 성령 집회랑 연결해서 사람이 사역을 하다가 사역을 아무것도 안 해. 그냥 가만히 있어. 그러면 이 사람의 신앙이 성장할까요? 그냥 중지될까요? 후퇴할까요? 네, 후퇴해요. 그러니까 나는 그냥, 아유, 목사님 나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는데 그냥 사역만 안 할 뿐이에요. 엔트로피 법칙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어떤 사물이나 어떤 것이 있을 때 그것들을 자연 상태로 방치를 하면 이것이 여러분 무질서한 방향으로, 혼란스러운 방향으로 흘러버린다. 신앙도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끊임없이 듣고 끊임없이 함께 부딪히고 끊임없이 뭔가를 하면 그나마 현상 유지거나 조금 성장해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하면 현상 유지가 아니라 여러분 세상의 물결, 사단의 장난에 놀아나서 저 멀리로 밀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금요 성령 집회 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역은 그런 이유에서 쉬지 않는 거예요. 이 비밀을 알고 나서는 여러분 사역은 쉬지 않아요. 사역은 하면서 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우리 영지교회에 와서 제일 많이 한 구호가 하나 있죠. 따라하겠습니다. 말씀은 눈으로 듣고 아멘으로 심어 찬양과 기도로 키워서 무엇으로 열매 맺죠? 순종으로 열매 맺는다. 모든 축복의 마지막이 뭐라고요? 여러분, 그 사람이 아무리 예배를 잘 드리고 그 사람이 아무리 기도를 잘하고 그 사람이 아무리 헌금을 많이 하고 그 사람이 아무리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한다 손 치더라도 그 맨 마지막에 뭐가 없으면? 순종이 없으면, 따라하겠습니다. 말짱 다. <laughs> 말짱 뭐예요? 꽝입니다. 꽝. 말짱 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 2절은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 듣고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너에게 임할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처럼 사무엘상 15장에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영국의 시인이었던 지 맥도날드는 순종은 축복의 문을 여는 마지막 열쇠다. 순종은 축복의 문을 여는 맨 마지막, 여러분 시온의 대로가 열리지 않는, 나에게 얽힌, 닫힌, 막힌 문이 있는 마지막 이유가 뭐예요? 내가 완전한 순종이 아니라 99% 순종, 불순종을 하기 때문에 이 마지막 문을 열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죠. 2014년도에 인하대 교육학과 박영신 교수가 대학생 858명을 대상으로 논문을 하나 발표했어요. 근데 설문조사를 하면서 대학생들한테 이렇게 물었어요. 효도가 무엇입니까? 너는 효도가 뭐라고 생각해? 를 물었어요. 여러분, 한국 사람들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효도가 뭘까요? 가장 많은 대답, 효도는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딴 거 아무, 아무 필요 없어요. 공자도 이렇게 얘기했어요. 효도는 아무것도 없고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게 효도입니다. 그러니까 이 박영신 교수가 다시 얘기해요. 그럼 불효는 뭐라고 생각합니까? 근데 이 불순종은, 불효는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라는 질문에 47.5%가 뭐라고 대답했어요? 부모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불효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여러분, 이 통계와 설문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다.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밥 사드리고 헌금하고 이것저것 하는데 맨 마지막에 부모 말은 안 들어. 그러면 여러분, 그 사람은 효자 아니고 불효자예요. 세상에서도 부모의 말을 듣는 건 효자고 부모의 말을 듣지 않는 것을 아는 것을 불효라고 생각하는데, 대학생 애들도 아는데 우리는 신앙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기쁘게 해드린다는 것을 몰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이 여러분 신명기 28장에서 나오는 가장 큰 불효이자 저주를 부르는 수단임을 사람들이 몰라요. 말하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신명기 28장에 나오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온갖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계심을 믿으시고 다른 거는 조금 부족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신앙의 효자 되셔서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은혜와 축복을 이 땅에서 마음껏 누리시며 평안과 기쁨, 행복 가운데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